삼십 번. 삼십 번은 원래 문제가 어휘 문제야. 자, 그래서 어휘는 안 나오겠지. 굉장히 긴 글이었어요. 선지 보면 선- 원래 어휘 문제 바로 푸는 거 아니라 했잖아. 단어를 먼저 본다 그랬죠? 그치? 그래서 반의어를 생각해 보는 거야. 밑줄 친 단어에. 그래서 반의어가 마땅하게 딱 떠오르지 않을 때 그건 답이 아니라 그랬죠. 그치? 반의어를 가진 단어 중에서 답이 나오는 거야. Repeat. 반복하다. 반대말 뭐야? 반복하지 않다? 어? 뭐 고수하다, 집착하다, 뭐 이 정도? 그래, 뭐 있다고 봐. 반대말. Lose, 잃다니까 바로 얻다 알 수 있죠? Hard earned, 힘들게 얻어진. Hard의 반대말은 easy니까 easy earned, 쉽게 얻어진. Resistant, 뭔가 저항하는, 순응하는. 다 반대말 딱딱딱딱 있네. Fall, 몰락, rise, 상승. 반의어가 뭐 다 있어요. 그치? 보면 Sudden success or winnings can be very dangerous. 이게 주제문이야. 너무 짧죠? 서술형 안 나오겠네. 어? 옥년. 갑작스러운 성공 또는 갑작스러운 뭔가를 이렇게 얻는 것. Win이 얻다니까 이런 것들은 매우 위험할 수가 있다. 이게 주제야. 너무 갑작스러운 성공, 너무 갑작스러운 그런 이득 이런 것들은 매우 위험할 수가 있어. 그래서 벼락부자들이 금방 망하는 거잖아. 복권 당첨자 이런 사람들이 그 많은 돈을 그냥 어? 금방 다 쓰고 빚쟁이가 되고 그러는 거 아니야? 자, 주제가 나왔어. Neurologically. Neuro라는 건 신경이고 logy는 학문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신경에 대한 학문, 신경학이 neurology란 말이야. 그거 형용사야. 신경학적으로 봤을 때, 신경학적으로 봤을 때 chemicals, 형용사 할 때는 화학적인, 명사 할 때는 화학 물질이야. 신경학적으로 봤을 때 화학 물질들이 분비가 돼요. 수동태가 돼야지. 자, 이건 어법 문제가 아니었기 때문에 어법이 나온다. 지금 이렇게 위험하다라고 단정했죠. 그 근거를 제시해 주는 거야. 과학적으로 제시를 하네. 화학적으로. 신경학적으로 봤을 때 화학물질들이 분비된대. 뇌 속에서. 갑작스럽게 성공했을 때, 뭔가를 갑작스럽게 얻게 되었을 때, 어? 일확천금 갑자기 생긴 거야. 뭐 로또가 당첨됐어. 어? 아니면 갑자기 있잖아. 어? 어, 이번에 그 에스케이 케미컬이라는 그 회사 다녔던 사람들 자기 회사 자기 주식 있잖아. 배당된 주식. 그게 갑자기 떡상하는 바람에 있죠. 몇십억씩. 어? 그냥 일반 그 사원들이 몇십억씩 그걸 갖게 된 거야. 응? 얼마나 좋아? 응? 그러니까 대기업들을 그렇게 들어가는 게 그렇게 중요한 거야.
화학물질들이 뇌 속에서 분비되는 거야. That 관계대명사죠. 이 that 선행사는 이런 거 조심해야 돼. 어? 이런 거. 요 선행사가 brain이 아니야. 이게 brain이라면 이게 gives겠죠. 단수니까. 여기를 갖다가 이렇게 gives. 그냥 아무 생각도 없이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 놓으면 어? 이렇게 놓으면 이게 맞는 줄 안단 말이야. 대개 보면 관계대명사 앞에 있는 명사가 선행사인 경우가 많으니까. 근데 뇌가 주는 게 아니야. 뭐가 주는 거야? 저 화학 물질들이 주는 거야. 이 that 선행사가 여기 있어요. Chemicals. 그러니까 원래 이 that절은요, 여기 뜬 건데 너무 기니까 관계사절이 주어를 꾸며줄 때는 뒤, 주로 이렇게 뒤로 간단 말이야. 주어 바로 뒤에 긴 관계사절이 있으면 동사가 잘 안 보이잖아. 동사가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관계사절이 뒤로 가는 거란 말이야. 자, 요 that의 선행사는 chemicals예요. 복수니까 give. 화학물질들이 주는 거야. 뇌가 주는 게 아니라. 그 다음 선행사가 존재하니까 that 자리에 what do 당연히 안 되겠죠. 여기 수 조심해. give가 맞아. gives가 아니야. 주는 powerful burst, 강력한 분출. burst는 동사랑 명사랑 똑같아. 뭐가 이렇게 탁 터지는 거야. 그래서 울음을 터뜨릴 때 burst into tears. 울음을 탁 터뜨리는 거 아니야. 웃음을 터뜨려. burst into laughter. 동사 변화가 불규칙해. burst의 과거형 burst고요. 과거 분사도 burst야. 저것은 명사로 쓰인 거야. 강력한 그런 분출을 주는 것. Excitement, 아주 들뜸, 흥분과 그런 에너지, 활력의 강력한 분출을 주는 그런 화학물질들이 뇌 속에서 분비된단 말이야. 뭔가 갑자기 딱 성공을 했어. 갑자기 뭔가 이렇게 딱 얻었어. 이랬을 때 뇌 속에서 이런 화학물질, 호르몬이 확 나온단 말이야. 컴마 다음에 ing니까 이거 분사구문의 분사죠. 현재 분사니까 능동의 의미를 갖겠죠. 근데 얘는 자동사니까 to를 붙여야지 이렇게 목적어를 가질 수 있는 거야. leading to, 초래하면서. 뭐 여기를 갖다가 만약에 어? 어. lead의 과거분사가 led죠. 그러니까 여기를 led, led 이러면 틀리겠죠. led 하면 초래하면서 뭐? 욕망을. 어떤 욕망이야? 되풀이하려는 이 경험을. 아, 이런 짜릿함, 이런 흥분과 이런 에너지, 이런 experience를 갖다가 되풀이하려는 그런 욕망을 초래하는 거야. 그래. 한번 일확천금을 꿈꿨으니까 자, 카지노에 갔어. 딱 갔는데 딱 아주 그냥 탁, 어? 잭팟이 터진 거야. 탁, 어? 거기서 그쳐야 되는데 어? 그 희열을 느, 그냥 거기서 중단하고 싶지 않은 거야. 또 하고 싶, 또 하고 싶. 그러니까 딴 거 다 날리는 거야. 주식도 그렇지. 한번 돈 벌어서 주식으로 계속 하는 거야. 선생님도 주식 해봤는데 결국 보니까 똔똔이야. 하다 보면 딸 때도 있지만 잃을 때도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보면 있잖아. 똑같아. 어? 딱 땄을 때 딱 빠져야 되는데 그게 쉽지 않아요. 또 하고 싶은 거야. 그게. 응?
그래서 위험하다는 거야. 그래서 위험하다고. 알았니? 그래서 위험하다는 거야. 자, 갑작스럽게 성공, 갑작스럽게 뭔가 이렇게 어, 얻었어. 그러면 어, 우리 몸에서 뇌에서 있죠. 흥분과 이렇게 활력을 얻어, 어, 그 내는 에너지가 그 저기 막 화학 물질들이 호르몬이 분출되는데 그 분출이 있죠. 이런 경험을 반복하도록 우리를 갖다가 그 욕망을 갖게 만든단 말이야. 화학적인 이유가 나왔어. It 그것은 can be the start. 바로 그것이 그것이 바로 요거야. 요 문장 삽입. 배열. 그것이 바로 스타트, 시작일 수가 있어. 그래. 모든 종류의 바로 중독, 중요한 단어죠. 중독, addiction 또는 manic, 광적인, 그지? 이거에 매니아 알잖아, 매니아. 매니아가 원래 미친놈 아니야. 그지? 어? 뭔가 이렇게 푹 빠져있는 거니까. Manic, 광적인 그런 행동. 중독 또는 그런 광적인 행동의 모든 종류의 시발점이 될 수 있다. 이게 처음이라서 이게 시발점이 돼서 그때부터 중독되는 거야. Addiction이 중독이에요. 어? 광적인 행동. 요 문장의 위치. 저 it이 대명사란 말이야. It이 가리킨 게 이 두 번째 문장이었다고요. Also 또한 어? 또한이라는 부사가 들어있어. 요 문장도 삽입. 또한 when gains, gain이 명사로 쓰인 거야. Gain이 동사일 땐 얻다죠. 명사일 땐 이익이란 말이야. 이득. 물론 증가라는 뜻도 있지만 또한 이런 이익이 빨리 올 때. 갑작스러운 성공, 갑작스러운 winning 아니야. 어떤 그 이익이 너무 빨리 올 때. 그래? 얘들아, 이거랑 연관된 속담이 있어. 이거랑 연관된 속담. 관련 속담. 뭐? 얘들아? 쉽게 버는 돈은 쉽게 나간다. 뭐 있어? 되게 쉬운 속담인데? 유명한 노래도 있는데 작년인가 재작년에 보헤미안 랩소디라는 그런 그 노래 영화가 그 뭐야 유행했었단 말이야. 퀸이라는 영국 그룹이 있는데 세계적인 그룹이죠. 대표곡 중에 하나가 보헤미안 랩소디야. 거기에 Easy come easy go 가사 중에 몰라? 어? 코러스로 Easy come easy go 이렇게 나오는데 대화가 안 통해. 대화가 하여튼간 아이 참나. 응? Easy come easy go. 쉽게 들어오는 건 쉽게 나간단 말이야. 영어 속담이야. Easy come easy go. 쉽게 들어온 건 쉽게 나가. 요 속담 관련 속담 easy come easy go. 그 얘기하는 거야 지금 다 이게. 또한 이런 어떤 이익이 너무 빨리 올 때 우리는 tend 오늘 두 번 나왔네. Tend 뒤에 나온 to부정사가 뭐라고? 주보야. 우리는 놓치는 경향이 있어. Catch sight of는 뭐뭐를 딱 포착하다고 lose sight of는 놓치는 거야. 우리는 놓치는 경향이 있단 말이야. 기본적인 지혜를. 그 기본적인 지혜가 바로 이런 거죠. Easy come easy go. 이런 기본적인 그런 지혜를 갖다가 우리는 못 봐. 놓치는 경향이 있단 말이야. 그래. That 즉 Wisdom이란 지혜란 명사 뒤에 that이 왔어. 동격 접속사 뒤에 완전한 절 보이죠? 오늘 동격 접속사도 여러 번 나왔네. 여기를 that 자리에 뭘 하면 안 된다고? What 안 된다고. That 이하라는 지혜. That절하고 앞에 명사 wisdom이 동격 관계란 말이야. 진정한 성공은 주어 다음에 컴마가 나오면 또 하나의 컴마 뒤에 동사가 나와. 이 사이에 지금 to부정사가 나왔죠? 정말로 지속되기 위해서. 아까 to부정사 사이에 부사 들어간다 그랬죠? last가 동사일 땐 지속되다야. 진정한 성공은 진정으로 지속되기 위해서는, 그 성공이 진정으로 지속되기 위해서 진정한 성공은 must come, 나와야만 한다라는 그런 기본적인 그 지혜란 말이야. 뭐로부터? through. 뭐로부터? hard work. 근면. 근면이야, 근면. 진정한 소, 그 성공은 근면으로부터 나와야만 한다라는 그런 기본적인 지혜를 우리는 놓치는 경향이 있단 말이야. 너무 빨리 올 때. 그래. 뭐 빈칸 진부하지만 이런 거 나올 수 있어. Hard work. 근면. 자, 근데 이거 단어를 바꿔요. 근면, hard work이랑 똑같은 말 뭐 있어? diligence라는 단어 있죠? diligence. 또 industry. 어? industry는 산업 아닌가요? 산업이란 뜻만 있니? 근면이란 뜻도 있잖아. 부지런함이란 뜻 있잖아. 근면, 성실 이런 뜻이 있단 말이야. Hard work, diligence, industry 똑같은 말이야. 진정한 성공은 진정으로 지속되기 위해서는 근면으로부터 나와야만 하는 거야. 우연에서 나오면 안 된단 말이야. 저는 뽀록, 우연, 갑작스러운, 우연. 우연에서 나오면 안 돼. 자, 이 문장의 위치 올 수가 있으니까 어, 이게 지금 기본적인 진리란 얘기야. Easy come, easy go. We do not take into account. Take into account. Account라는 명사가 뜻이 엄청나게 많은데 여기서 이 account는 어떤 의미냐면 consideration의 의미야. 아까 consideration 첫 번째 문제에서 봤잖아. 첫 번째 문제 답에 consideration이 들어있잖아. 고려, 고려사항. Consider의 명사죠. Take, 자, 뭔가를 목적어 여기 있어. 어? 원래 여기다 쓰는 거야. 목적어를 고려 속으로 가져가다. Account가 뜻이 되게 뭐 계좌, 계정, 이야기, 이유 되게 많은데 고려라는 뜻이 있는 거야. Take 목적어 into account는 목적어를 고려하다야. 우리는 고려하지 않아. 어, 목적어 어디 갔나요? 목적어를 여기 써도 되지만 뒤에다 써도 된단 말이야. 길 땐 뒤로 보낼 수 있어. The role. 그 역할을 고려하지 않아. 어떤 역할이야? 어? 요 that은 뭐야? 관계대명사의 목적격. 운이, 운이 뽀록이죠. 운이 하는 역할. 우리가 어떤 역할을 하다 할 때는 play 쓰는 거야. Play a role. 어떤 역할을 하다죠? 그래서 play the role이야. 운이 하는 역할. 요 that은 목적격 관계대명사야. 생략할 수 있죠. 목적격이니까. What은 안 돼.
진정한 성공은 근면에서 나와야 되는데 이런 뽀록, lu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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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tune, luck 바꿨으면 fortune, 운, 운, 뽀록이죠, 뽀록, 뽀록. 뽀록이 하는 역할을 우리는 고려하지 않아. 우리가 갑작스레 성공했어, 뭔가를 크게 얻었어. 이게 뽀록인데 지가 잘나서 그런 줄 안단 말이야. 어? 거기서 막 희열을 느끼고, 야, 내가 잘해서 이렇게 얻을 수 있으니까 난 또 잘할 수 있어. 내가 또 하면 또 이렇게 어 나한테 이런 성공이 올 수 있어. 이렇게 착각한단 말이죠. 어? 우리는 그 뽀록이 하는 그런 역할을 고려하지 않아. In such. 그렇게 힘들게 얻은 이익이야? 그렇게 쉽게 얻은 이익이지? 그쵸? 이게 답이 삼 번. hard가 아니라 easy지. 그렇게 쉽게 얻은 그런 이익에 있어서 뽀록이 하는 그런 역할을 고려하지 않는다. 현아야?
네.
응. 현아, 우리 현아. 요거. 요 문장. 서수령. 자, 빈칸. 여기 나올 수 있죠. 여기 나올 수도 있고 여기 반대지만 근면, 뽀록, luck, luck. 만약에 빈칸에 luck이 없으면 fortune 똑같은 말이야. 뽀록, 우연, 우연. 자, 이 단어도 없어, 얘들아. 이런 게 다 없어. 우연이란 말 뭐 있어? 우연, 뭐? Accident가 우연이야. 이게 사건 사고란 뜻만인데 이게 원래 우연이야. Chance? 기회? 이게 우연이야. 우연, 우연, 우연. 이게 chance가 기회, 가능성, 확률, 우연이란 뜻도 있단 말이야. Accident, 사건, 사고. 이게 우연이야. 우연, 우연. 이런 게 다 여기 들어갈 수 있는 말들이야. 여기 여기 빈칸이 줬는데 선지에 luck이 없으면 fortune 찾아보란 말이야. Accident 찾아봐. Chance 찾아봐. 그래서 그게 답인 거야. 얘들아, 갑작스러운 성공이나 갑작스러운 뭔가를 얻는 것, 이득은 말이야. 뭐다? 우연의 결과야. 우연의 결과. 이런 성실의 결과가 아니야. 그래서 위험한 거야. 그래서 정말 참 거의 다 했어. 우리는 노력하고 노력해. Again and again. 우리는 계속해서 노력한다. 우리는 노력해. 반복적으로. 뭐 하려고? 다시 잡으려고. 한번 잡았으니까 다시 잡으려고. That high. 그런 고점을. That high가 목적어야. 그런 어? 탁 높은 높이 있는 거, 그런 고점을 다시 한번 딱 잡기 위해서 막 노력한단 말이야. 근데 그게 부질없는 짓이란 얘기지. 로또 한번 일 등 당첨된 사람이 또 당첨되는 게 이게 쉽니? 뭐 그런 사람 뭐 있긴 있다고 그러더라고, 미국에서. 근데 이게 쉽냐고. 어? From winning. 전치사, 동명사. 얻는 것으로부터 so much money. 매우 많은 돈 또는 매우 많은 그런 attention. 어떤 관심. 이런 것으로부터 가장 높은 것을 다시 capture, recapture. 다시 이렇게 캡처가 뭐야, 이렇게 어? 포착하다, 포획하다 아니야. 다시 이렇게 잡기 위해서 반복해서 노력을 해. 그래.
우리는 얻어 느낌을 superiority. 이게 뭐야? 우월성이야, 우월성. 참고로 반대말. 뭐 이 문제들 보면 앞에 반의어들이 있는 단어들이 꽤 있으니까 뭐 어휘로 낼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이런 단어, superiority가 우월성이거든. inferiority. 이게 반대말이야. 우리는 어떤 우월성의 느낌을 얻어. 뭐 일확천금을 얻었을 때, 갑작스러운 성공을 했을 때 우리가 잘나서 그런 줄 안단 말이야. 아닌데, 잘나서 그런 게 아니라 뽀록인데, 운이었는데, luck, luck이었는데, luck, fortune이었는데 그게 우월성인 줄 안단 말이야. 우리는 그래서 어떻게 돼? 특히 저항적이 돼. resist가 저항하다지? resistant, 저항하는. resistant 다 뒤에 나온 이 to가 전치사 to야. 그래. 누구에게나 우린 특히 저항적이 되는 거야. 반항적이 돼. 순응적이 아니라 who 관계대명사 주격. any가 들었으니까 삼 인칭 단수죠? tries, try 안 되고요. 우리에게 그렇게 경고를 하려고 애를 쓰는 그런 누군가에게 특히 저항적이 돼. 그래. 어? 야, 너, 어? 이제 좀 자중해. 어? 야, 복권이 한 번 붙는 거지. 또 붙냐? 자, 복권에 일 등 됐어. 어? 일 등 됐으니까 또 될 줄 알고 있죠? 어? 막 백만 원어치 복권을, 복권을 사는 거야, 매주. 어? 뭐 천만 원어치씩 이렇게. 어? 그랬을 때, 야, 너 안 돼. 너 그거 운이었지. 어? 이런 사람한테 저항한단 말이야. 웃기지 마, 임마. 너나 재수 없지, 난 재수 있어. 뭐 이렇게 한단 말이야. 저항적이 맞는 거죠? 특히 저항적이야. 우리를 경고하려고 애를 쓰는 사람에게 고마워하지 않고 저항적이 된단 말이야. 즉, 그들은, 그들이 누구야? 우리한테 경고하는 사람들이죠? 그죠? 원래 이것도 he or she 해야 되는데 그냥 귀찮으니까 가볍게 쓴 거야. 즉, 그들은 이해를 하지 못해. 새끼, 지들이 뭐라? 그들이 이해하지 못해. 우리는 우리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하는, 독백을 하는 거야. 비용신들 알지도 못하면서. 응? 찌질이들이 뭘 알겠어? 스스로 그렇게 한단 말이야. 무시하는 거지. 그래서 위험하다는 거야. 주어랑 목적어 같으니까 재귀대명사 썼죠? 아이고 더워라. 땀이 비 오듯 우리 주효를 위해 선생님이 땀을 흘린다. 응?
재수없어요.
응? 다 끝났어 이 집에야. 어? Because this, 이것이, 자, 이것 이것 지셔 나왔죠, 이 문장. 이것이 지속될 수 없기 때문에. sustain은 얘들아 뭔가 유지하다, 지속하다야. 수동태 돼야죠. 그지? this가 사람이 아니니까 이걸 sustain 하면 안 돼.
근데 이것이 이게 뭐야? 이게 어? 갑작스런 성공, 그지? Winning 이런 것이 지속될 수는 없잖아. 우연의 결과인데 따라서 우리는 경험하겠지, 당연히. 필연적인 inevitable, 이걸 우리 많이 봤잖아. 필연적인 필연적인 몰락을 경험하게 되겠죠. Fall. 반대말은 rise라고 했잖아. rise. 앞에서는 success라고 했죠. fall의 반대말은, 직접적인 반대말은 rise지 뭐. rise and fall이란 말이지. rise가 뭐야? rise가 어? 뜨는 거야. 흥, fall, 망. rise, 성, fall, 쇠, 흥망성쇠 할 때 rise and fall. rise가 반대 개념이란 말이야. 그래. 컴마 which 그리고 그것. 자, 관계대명사의 계속용법이야. which의 선행사는 바로 for이죠. for, for, for. 요 which가 접속사 and, 그 다음에 저 for를 가리킨 대명사 이거였죠. 접속사랑 대명사 합친 게 관계대명사고 선행사가 for 단수니까 is 쓴 거야. 자, which 자리에 that 바꿔 쓸 수 없고 계속용법이니까 it만 쓰면 안 되고, 자, 주책 맞게 앞에 and를 붙이면 안 된다 그랬죠. which 안에 and가 들어있으니까 작년에 속았지 이거. 그리고 그것이 바로 그 몰락이 all the more 훨씬 더 painful 고통스러운 거야. 그 몰락이 더 고통스러운 거야. 한번 딱 어? 좋았을 때 끝나야 되는데 어? 그 반복했어. 몰락했어. 그 몰락이 all the more painful 훨씬 더, 저 all은 훨씬이야. 훨씬 더 고통스러워. painful. joyful이 아니라 painful. 컴마 다음에 ing 뭐라고? 분사구문. 아까도 나왔었죠? leading. led 하면 안 된단 말이야. 초래하면서 lead 초래하면서 우울. 그지? 어? depression part. 우울한 부분을 초래하면서 the cycle. 그 주기에 어? 어떤 그 삶의 주기가 있을 거 아니야? 그 주기에 어떤 우울한 부분을 초래하면서. 이 문장의 위치 어. Although. 자, 마지막 문장이에요. 접속사. Despite 쓰면 안 돼. 예를 들었어, 얘들아. 도박사들의 예를 들어 도박꾼들. Gamble이 도박하잖아. 그지? 도박사들이 바로 그렇게 addiction 중독되는 게 그래서 그런 거야. 한 번 따서 처음부터 계속 이랬으면 안 할걸? 접속사니까 절이 와야죠. 도박사들이, 그지? 가장 prone은 얘들아 뭐뭐 하기 쉬운 그 말이야. 가장 쉬워. 이것에 어? 이런 증세, 이런 그 중독에 있잖아. 어? 이것에 가장 쉽단 말이야. Be prone to, 그지? to가 전체 to다. 비록 도박사들이 이것에 가장 그렇게 취약하지만 그것은 똑같이 적용될 수도 있어. 도박사만 그런 게 아니라 business people, 사업가들에게, 사업가들도 그럴 수 있잖아. 사업가들이 뭘 했는데 큰 돈을 벌었어. 그거 계속 하겠죠. 그지?
어떤 물건을 만들었는데 돈을 벌었어. 그 물건을 더 많이 만든 거야. 그럼 더 돈이 들 거야. 근데 이게 또 안 팔리네. 예를 들면 코로나 때문에 갑자기 이렇게 예기치 않은 변수가 있을 수 있잖아. 그지? 어? 변수가 참 되게 많으니까. 음. 항공사들이 우리나라 항공, 조그만 나라에서 무슨 항공사가 이렇게 많아. 어? 지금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두 개면 충분한데 그 외에 막 중소항공사들 되게 많잖아. 그치? 어? 그래갖고 막 조종사들 많이 뽑아놓고 그냥 스튜어디스 많이 뽑아놓고 그랬는데 지금 다 실, 실직자 됐어. 어? 옛날에 선망하는 직업이 비행기 조종사잖아, 기장. 그 다음에 여자들은 스튜어디스잖아. 그죠? 지금 다 지금 월급도 못 받고 있어, 지금. 어? 잘릴까 걱정이라고 구조조정. 이게 지금 거의 올해 말까지는 거의 확실하잖아, 이게. 그지? 이 여파가 되게 오래 갈 거란 말이야. 지금 중소항공사들, 우리나라 항공사들 지금 다 부도나고 난리가 났죠. 대한항공이랑 아시아나도 지금 막, 어? 은행에 지원받고 난리도 아니야. 국가에서 지원 안 해주면 문 닫아야 돼. 어. 한참 동안 이렇게 여행, 항공 수요가 확 늘어나다가 거기다 투자를 많이 했는데, 어? 비행, 항공사들이 비행기 막, 어? 새로 비행기 사고 그랬고 직원들 막 불려놨는데 지금 완전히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래, 이런 거야. 예를 들면 도박사들이 이것에 가장 물론 취약하지만 그것은 여기 시간에 이것이죠. 이런, 이런 것들 이렇게, 어? 도, 금방 빠른 성공에 도취되는 거. 그것은 적용된단 말이야. 기업가들에게. 언제? During bubble. 버블이 뭐 거품 경제지. 자, 여긴 during이야. 전치사니까 거품 경제 동안에. 거품 경제가 뭔 줄 알지? 버블이 비누 거품이란 말이야. 예를 들면 자, 부동산 시장이 막 활발해서 어? 그때 거품이 일어서 부동산 시장에 집을 샀다 비싼 값에. 근데 뚝 떨어져. 일본이 그래갖고 일본이 어? 빼앗긴 십 년이란 말이 나오는 거 아니야. 어? 우리나라도 버블이 지금 막 지금 난리도 아니잖아. 지금 주식도 지금 개미 투자자들이 있잖아. 어? 지금 경제가 주식 사이클이랑 경제 사이클이 거꾸로 가니까 되게 위험한 거야. 지금 선생님 주변에서도 있잖아. 아파트 대출 받아갖고 주식 산 사람들이 있어. 어? 지금 막 너도 나도 다 주식 사잖아. 무슨 동학 개미, 뭐 개미 투자자 이렇게 하고 막 사는데 조금은 괜찮은데 막 집을 담보로 해서 대출 받아서 막 너, 어? 큰일 나는 거야 이거. 어? 지금 버블이란 말이야, 버블. 경제가 잘 나갈 때 주식, 어? 주식을, 주식, 어? 주식이 주가가 올라가는 게 당연한데 경제는 지금 침체되는데 주가가 올라간단 말이고 완전히 거꾸로거든. 어? 지금 미국이랑 우리나라가 그래. 다른 나라 안 그런데 미국이랑 우리나라가 지금 그렇단 말이지. 버블이란 말이야, 버블. 아니, 여러분 아빠가 어? 지금 주식에 투자하시다면 지금 늦었어. 어? 끝났어 지금. 전에 처음에 그 처음에 한 사람 돈 벌었어. 그 사람들 딱 빠져야 되는데 계속하죠. 그러면 처음에 번 거 다 날린단 말이야. 그런 얘기야. 거품 경제 동안에 그런 기업가들에게 또한 적용된단 말이야. 그리고 또 누구에게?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들? 얻는 사람들. 개인이야. 동사로 쓰였네. 선행사가 복수니까 개인이죠. gains 아니야.
갑작스러운 그런 관심, 대중으로부터 갑작스러운 관심을 받은 사람들에게 적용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연예인들 갑작 벼락 인기가 됐어. 어? 요새 뭐 트로트 하는 애들 있잖아. 뭐 임영웅 막 이런 애들. 어? 어. 갑작스럽게 뭐 사십억을 벌었다며 걔가 광고로만. 그렇게 벌다가 갑자기 대중한테 이렇게 잊혀져. 그러면 그 상실감은 말도 못해. 그러니까 연예인들이 자살하는 거야. 그러니까 하라도 자살했고요. 또 누구야 걔? 삐쩍 마른 애. 하라 친구.
설, 설.
어? 어, 설리 이런 애들이 자살하는 거야. 사랑을 많이 받다가 사랑을 들, 점점 좀 대중에 잊혀지니까. 어? 잊혀지기 싫어갖고 좀 튀려고 말이야. 어? 뭐 브래지어도 안 하고 뭐 사진 찍고 그런데 또 그걸 또 딱 막 공격하고 악플을 달어. 그러니까 버티기 힘드니까 자살하는 거지. 딱 그런 얘기야 이게. 자, 오늘 네 문제 했는데 아까 세 번째 문제가 제일 중요해. 이건 문법, 삽입, 배열, 관련 속담, 어휘, easy come, easy go가 주제야. 알았죠? 어?
예.
여기까지.